제각기 피어난 꽃과 풀들, 그들 사이로 한 사람의 눈이 우리를 향해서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 문맹과 무슨 상관일까? 맹인이라고 해서 시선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또 눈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사실 저도 약간 읽기 광입니다. 항상 책을 들고 다니고 가방이 언제나 무거워요. 어디서든지 읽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읽기에 향한 욕망이 강렬한 사람에게 주변 사람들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아고타 크리스토프의 문맹이라는 책을 가져왔어요. 번역은 여름의빌라, 그리고 친애하고 친애하는 등의 작품을 쓰신 백수린 작가가 옮겼어요. 이 책의 첫 문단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나는 읽는다. 이것은 질병과도 같다. 나는 손에 잡히는 대로, 눈에 띄는 대로 모든 것을 읽는다. 신문, 교재, 벽보, 길에서 주운 종이 쪼가리, 요리조리법, 어린이책, 인쇄된 모든 것들을. 책에 보면 이 크리스토프가 읽기를 좋아하게 되었던 그때가 네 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전쟁이 막 시작됐는데요. 이때의 전쟁은 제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전쟁에 휩싸이게 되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살게 되고, 그렇지만 이 책에 보면 전쟁 속에서도 어떻게 오빠와 남동생과 활기 있고 또 행복했던 유년 시절을 보냈는가가 나옵니다. 물론 아주 잠깐에 불과했지만요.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세계의 거대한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크리스토프는 읽기에 몰두합니다. 그녀가 살던 마을은 기차역도 전기도 수도도 전화도 없는 마을이었어요. 그렇지만 그녀는 읽기에 몰두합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한 개의 학급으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전 학년이 한 개의 학급에 모여서 배우는 그런 학교의 선생님이었고, 그녀는 아버지를 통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얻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녀의 독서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주 무능하고 또 어리석은 행위로 취급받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녀를 손가락질합니다. 쟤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 매일 읽기만 해. 그녀는 병에 걸린 사람처럼 그렇게 이상한 사람으로, 무능한 사람으로 여겨지고, 나이가 들어서도 그녀는 계속되는 어떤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어째서 나는 다른 실용적인 것들을 하지 않고 읽기만 하는 걸까? 그러니까 청소를 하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빨래를 하고 세탁물을 다리거나 잼을 만드는 대신에 왜 나는 식탁에 앉아서 몇 시간 동안 읽기만 할까? 저는 이러한 죄책감을 느끼는 크리스토프의 마음을 많이 공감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저도 약간 읽기 광입니다. 항상 책을 들고 다니고 그래서 가방이 언제나 무거워요. 어디서든지 읽습니다. 친구를 만나러 갈 때도 혹시 친구가 늦게 나올까봐 책을 짊어지고 갑니다. 자기 전까지도 제 머리맡엔 책이 있고요. 일어나서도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책을 읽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읽기에 향한 욕망이 강렬한 사람에게 주변 사람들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처럼 읽기의 열망이 강렬했던 그녀는 열네 살부터 기숙사에 들어가서 생활하게 됩니다. 그곳은 가난한 집 아이들을 위한 곳으로 그녀의 표현에 따르면 막사와 수도원의 중간 또는 보육원과 소년원의 중간쯤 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슬픔에 잠겨요. 왜냐하면 더 이상 그곳에선 남동생과 오빠를 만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미 외국인이 점령하여서 집으로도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그러한 그녀를 위로해 주는 것은 역시 읽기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슬픔, 고통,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 혹은 견뎌내기 위해서 계속 읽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뭔가 읽을 것이 있을 때면 가로등 불빛에 의지해 나는 계속 읽고 그러고 나면 울면서 잠든 밤 사이에 문장들이 태어난다. 문장들은 내 곁을 맴돌다 속삭이고 리듬과 운율을 갖추고 노래를 부르며 시가 된다. 어제 모든 것은 더 아름다웠다. 나무들 사이의 음악, 내 머리카락 사이의 바람, 그리고 네가 내민 손 안의 태양. 음, 아주 짤막한 시인데 저는 이 부분이 또 번역을 하신 백수린 작가님의 능력이 또 돋보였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주 짧은 시지만 감동적인 시입니다. 이제 헝가리에서는 외국의 점령으로 인해서 더 이상 헝가리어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독일어와 러시아어를 써야만 하는데요. 그녀는 결국 헝가리 혁명에 관여한 남편으로 인해서 사 개월 된 딸을 안고 헝가리 국경을 넘기로 결정을 하는데요. 이미 본국을 떠나기로 결정한 사람들에게, 난민으로 살아가는 것을 선택한 사람들에게 고국에 있는 짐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심지어 돈조차도 국경을 넘을 때 국경까지 데려다 준 사람에게 모두 다 주어버립니다. 헝가리의 돈은 더 이상 오스트리아에서는 쓸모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 그녀가 아이의 물건 외에 꼭 챙겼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사전이었습니다.
그녀는 사전이 있어야만 다른 낯선 언어를 만날 때 자신의 목소리를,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언어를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사전은 마치 그녀에게 심장처럼 그녀를 살아있게 해주는 어떤 유일한 그런 기관이었습니다. 오십이 쪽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스물한 살의 나이로 스위스에, 그 중에서도 전적으로 우연히 프랑스어를 쓰는 도시에 도착했을 때 나는 완벽한 미지의 언어와 맞서게 된다. 바로 여기에서 이 언어를 정복하려는 나의 전투, 내 평생 동안 지속될 길고 격렬한 전투가 시작된다. 이제 스위스에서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스위스의 지역에서 그녀는 점차 헝가리 출신의 스위스에 거주하는 프랑스어를 쓰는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그 과정은 스스로의 선택이 아니었고 무려 삼십 년이 지난 다음까지도 납득할 수는 없는 일이지만 그 속에서도 그녀는 생존하기 위해 분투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내가 프랑스어를 말한 지는 삼십 년이 더 되었고 글을 쓴 지도 이십 년이 더 되었지만 나는 이 언어를 알지 못한다고. 심지어 프랑스어는 그녀에게 적국의 언어, 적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프랑스어는 그녀의 모국어를, 다시 말해 헝가리어를 살금살금 죽이고 있었기 때문이죠. 취리히, 스위스 취리히 난민센터의 삶. 그녀에게 스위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젠 걱정하지 말라고. 여기까지 소련군이 쳐들어와서 당신들을 잡아가지는 못할 거라고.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도 슬퍼할 필요도 없다고 너무나도 친절하고 도움을 아끼지 않는 스위스인들이 말합니다. 그러나 크리스토프는 차마 자신의 속마음을 이처럼 친절한 스위스인들에게 드러내지 못합니다. 그녀는 속으로 말합니다. 그녀의 슬픔은 소련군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직장과 공장, 장보기, 요리, 식사 말고는 이곳에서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기 때문이고 내 나라 꿈을 조금 더 오래 꿀 수 있는 일요일을 기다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이곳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이라고. 그녀의 슬픔은 바로 그런 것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이죠. 이제 한국도 난민을 받아들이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난민으로 우리의 사회에 함께 발디딘 이 사람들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요? 어떤 이들은 그들을 우리나라에 수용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할 일을 다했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내가 그들을 마주칠 때 그들을 미워하지 않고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으로 우리의 역할을 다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으로 우리의 생각일 뿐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고통과 그리움과 슬픔에 대해서는 우리는 너무나 무관심한지도 모릅니다. 그저 우리가 친절하고 교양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욕망에 사로잡혀서 친절함을 드러내 보일 뿐인 거죠. 실제로 크리스토프와 함께 난민센터로 온 사람들 총 여덟 명 중에서 두 명은 징역형이 기다리고 있지만 헝가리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두 명은 더 먼 외국으로 갑니다. 그리고 네 명은 너무나 안타깝게도 자살을 선택합니다. 한 명은 수면제로, 한 명은 가스로, 그리고 나머지 둘은 끈으로 목을 맵니다. 이들은 그토록 난민에 대해서 친절하고 수용적이었었던 스위스에서 왜 이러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들이 정말 고통받은 것은 무엇이고 그리움과 슬픔과 외로움은 어떠한 것이었을까요? 책의 마지막에서 그녀는 다음과 같이 끝맺습니다. 이 언어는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다. 운명에 의해, 우연에 의해, 상황에 의해 나에게 주어진 언어다. 프랑스어로 쓰는 것, 그것은 나에게 강제된 일이다. 이것은 하나의 도전이다. 한 문맹의 도전. 이처럼 오늘 제 이야기는 크리스토프의 문맹이라는 책에서 격동적인 역사적 사건들 속에서 그녀가 난민으로서 또 다른 나라에서 거주하면서 새로운 언어를 습득하게 되면서 어떻게 자기 자신을 살게 하는 그 읽기의 욕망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계속 살아나가고 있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어찌 보면 이 이야기가 참으로 무거운 이야기처럼 들리실 수 있는데요. 사실 아고타 크리스토프의 글의 매력은 어찌 보면 너무나 무겁고 어려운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거꾸로 참으로 아름다운 문장으로 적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도 그 전쟁의 와중에, 민주화 운동의 와중에 도망치면서 어떻게 그런 아름다운 인간의 존엄성과 따뜻함과 그리고 슬픔을 이겨내려고 하는 노력들이 이루어졌는가를 엿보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조그맣고 아주 예쁜 책입니다. 왼쪽에 문맹이라고 적혀 있고 원저가 프랑스어로 쓰여졌었던 것만큼 프랑스어 제목인 라날파베트라는 글자가 적혀 있어요. 제각기 피어난 꽃과 풀들, 그리고 그들 사이로 어떤 한 사람의 눈이 우리를 향해서 쳐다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그림이 문맹과 무슨 상관일까? 저는 처음에 좀 의아했는데요. 그런데 표지 안쪽에 보면 제목이 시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선이라는 제목에서부터 어떤 힌트를 얻을 수 있었어요. 시선이란 어찌 보면 문맹과는 정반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맹의 맹은 보지 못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맹인이라고 해서 시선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또 눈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제가 해석하기로는 이 문맹과 시선은 우리의 봄과 보지 못한 간에 복잡하고도 미묘한 관계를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표지를 열면 첫 문장이 아주 인상 깊어요. 스위스에 거주하면서 프랑스어로 글을 썼던 헝가리 출신의 소설가. 그녀는 천구백삼십오 년에 헝가리에서 태어났지만 스무 살이었던 천구백오십육 년 헝가리 혁명 이후 소련의 폭력적 진압을 피해 남편과 사 개월 된 딸과 함께 헝가리 국경을 넘습니다. 국경을 넘어서 오스트리아에 거쳤다가 그 다음에 마침내 도달한 곳은 스위스입니다. 그곳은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지역이라 그때부터 크리스토프는 프랑스어를, 그 전까지는 한 번도 사용해 본 적 없던 외국어를 자신의 언어로 사용하게 되고 마침내 프랑스어로 글을 쓰는 작가가 됩니다. 아고타 크리스토프의 문맹은 바로 이처럼 혼란스럽고 격동적인 역사적 사건 속에서 어떻게 읽기에 몰두하고 글쓰기를 사랑했던 한 소녀가 살아남았고 작가가 되었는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면 꼭 읽어보시기를 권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